안녕하십니까. 테슬라 주식일기입니다. 구월 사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기분이 좋아야 하는 금요일 아침인데 어제 미국장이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테슬라 주식은 삼백팔십 점 사 달러까지 애프터마켓에서 하락을 했고요. 제가 씨엔비씨 앱에 저장을 해놓은 종목들이 다 하락을 했습니다. 제가 이 종목들을 다 제 포트폴리오에 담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어, 이렇게 저장을 해놓은 종목들이 모두 하락을 하는 거는 삼월 폭락장 이후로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멘탈을 잘 잡아야 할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국내 주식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미디어들은 안 좋은 보도를 쏟아낼 것입니다. 미디어의 속성은 원래 주식이 떨어지면 계속 떨어진다고 보도하고 주식이 오르면 계속 오른다고 보도합니다. 올해 삼월에 있었던 보도를 볼까요? 코스피 최악된 천백 선까지 간다. 반등 모멘텀이 없다. 미디어의 부정적인 보도에 휘둘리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많이 참고하는 투자 전문가 김일구 상무님은 돼지와 양에게 휘둘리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돼지는 탐욕을 상징하고요. 양은 공포를 상징합니다. 탐욕과 공포에 휘둘린다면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게 되고 폭락장에서는 비이성, 비이성적인 투매를, 폭등장에서는 비이성적인 추매를 하게 됩니다. 미 대선이 두 달이 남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유일하게 내솔, 내세울 수 있는 업적은 경제입니다. 제 예상으로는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을 압박해서 추가적인 카드를 반드시 받아낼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테슬라 주식은 최근에 급하게 오른 경향이 있었습니다. 분할 전 가격 기준으로 보면 천슬라에 도달했던 것이 불과 유월 이십오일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생각을 해봐도 팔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아직 남아있는 것입니다. 최근에 테슬라 주식을, 어, 구입을 하셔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모든 투자의 결정은 본인의 결정입니다만, 어, 만약에 저랑 가까운 분이라면 처음에 테슬라 주식을 매수하신 이유와 본인의 투자 원칙을 잘 생각해보고 결정하시라고 조언을 드릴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 테슬라를 매수하셨던 이유들이 여전히 살아있다면 단순히 가격이 떨어졌다고 해서, 어, 투매에 나선다면 나중에 또 다른 후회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멘탈을 잘 잡으셔야 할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테슬라를 매수하신 이유와 본인의 투자 원칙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주말이 되셨으면 합니다. 저의 투자 원칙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가용할 수 있는 현금 내에서만 투자를 한다는 것이고요. 레버리지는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hedging은 현금 비율로 한다는 것입니다. 뭐 빅스 이티에프나 인버스 같은 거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에 테슬라 주식이 하락할 때 추가 매수를 하면서 현금 비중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 후회하진 않습니다. 그냥 조금 일찍 샀을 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원칙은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김일구 상무님이 말씀하신 돼지와 양에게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테슬라 주식을 매수하셨던 이유와 본인의 투자 원칙을 생각하시면서 즐겁고 건강한 주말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